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명절 연휴가 끝나고 목요일 아침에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출발합니다. 자, 오늘 산행을 원래는 절벽에 도라지 보러 가려고 했는데 지금 능이버섯 나오는 영상들을 하고 그 다음에 믿을 만한 정보들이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일단은 고산지대, 북솔로 고산지대로 다시 한번 답사견 가보겠습니다. 오늘 산행은 오전 하나, 오후 하나 이렇게 두 탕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오전은 한 천삼백 미터, 천한 일, 이백까지 올라갈 거고, 오후에는 좀 낮은 데로 한 육백 전후에 요런 데까지 한 두 탕 정도 산행을 하려고 지금 능이버섯 산행을 출발합니다. 지금 공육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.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십이 분이고요. 일몰은 십팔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자, 뭐 일단 비는 어젯밤에도 소나기처럼 조금씩 왔습니다. 일단 조건은 계속 만들어지는데 아, 기온이 빨리 안 떨어집니다. 오늘도 한낮 기온이 삼십삼 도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한낮 기온이 삼십삼이고 최저 기온이 이십, 한 오, 육 도 전후 되, 되, 되더라고요. 날씨가 이거보다 한 온도가 한 십 도 정도 더 내려가야 됩니다. 아직 기온이 너무 뜨겁습니다. 그래도 뭐 일단은 뭐 꽝 치더라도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일단은 한 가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이 가시덤불 헤치고 한참 걸어 올라왔습니다. 자, 작년에 황구가 여오니까 장소는 좋던데 버섯은 없더라고요. 일단 작년에 늦게 왔는데 원래는 좀 일찍 와서 와봤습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가서 능이버섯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오늘 준비물은 초콩 각각 세 개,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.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. 오늘도 한번 가서 천년의 향 능이버섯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절벽은 자유다! 출발! 자, 이제 오늘 산을 가야 할 주능선 쪽으로 진입합니다. 이 바위 있는데 이 넘으면 정상 쪽이거든요. 그러면 한 사백 미터 정상 쪽으로 진입하고 그 다음부터는 능선 타고 저 천 미터까지 올라갈 겁니다. 아, 며칠 만에 산에 오니까 빡셉니다. 그리고 지금 해는 안 뜨는데 구름이 끼어서 엄청 습합니다. 날씨가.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 갈게요.
자, 이제 사백 미터 올라왔습니다. 이 밑에 꼴짜기에서 이제 주능선으로 진입했거든요. 지금부터는 위로 올라가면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참나무 군락지 속에 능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. 아직은 이쪽 고도는 아직 늦을, 늦을 겁니다. 저 위에 구백, 팔백, 구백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이 아래쪽에 사, 오, 육 원 대충 슬슬 살펴보면서 구백까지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산에 안개가 자욱합니다. 자, 지금 한 두 시간, 두 시간 반 만에 해발 칠백까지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이쪽 산은 능선이 아주 길기 때문에 올라오는 게 한참 걸립니다. 와, 올라올 때 완전히 구름에 그 갇혀있는 안개 숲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게 삼백에서 한 오, 육백까지 걸쳐져 있었거든요. 그걸 뚫고 올라오니까 이제 하늘이 보입니다. 능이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칠백부터 팔백, 구백까지는 지금부터 이제 능선이 계속 시작되니까 한 팔백, 구백, 팔백에서 한 천 미터 그 사이에 능이가 있는지 한번 집중 수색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 쉬었다 갑니다. 자, 지금 해발 한 팔백 정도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지금부터는 능이가 만만한 여건은 되는데 바닥에 수분도 제법 있거든요. 잡버섯들도 이제 한두 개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 아래 보시죠. 아직은 뭐 능이버섯은 안 보이고 뭐 사리버섯 이런 것도 전혀 안 보이네요. 계속 올라가면서 살펴볼게요. 자, 뭐 까만 게 있길래 능이버섯인가 싶었는데 아, 이게 들어가 뺐습니다. 요 있네, 요 있네. <laughs> 어이, 깜짝 놀래. 이 칠 점 사입니다. 이거는 보시죠. 도망당 가잖아요. 칠 점 사입니다. 칠 점 사. 자, 너무 잖아요. 칠 점 사는 두 가지 종류입니다. 붉은색 계열이 있고 그 다음에 까만색 계열이 있거든요. 야, 야, 야. 얘는 까만색 계열의 칠 점 사입니다. <laughs> 처음에 또아리 털고 있길래 꺼먹꺼먹하게 능이버섯인가 싶었습니다. 자, 얘가 고산지대 사는 칠 점 사입니다. 잘 가! <laughs> 자, 고도가 점점 올라가니까 이제 이런 잡버섯들이 한두 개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기도 큰 버섯이 하나 있죠.
자, 분위기는 참 좋은데 버섯은 전혀 안 보입니다. 칠 점 삼 마리 봤는데 좋은 징조일까요? 꽝하는 징조일까요? 자, 계속 올라가면서 살펴볼게요. 아직은 안 보입니다. 자, 쓰러진 참나무에 표고 같은 건 없고 붉은 덕다리 버섯이 꽉 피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 땅느타리 저런 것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. 아마 이 능선 올라가고 한 천 미터까지 올라가야 될 겁니다. 표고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. 자, 지금 해발 한 구백 미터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. 지금 버섯은 전혀 안 보입니다. 이쪽도 엄청 가물은 모양입니다. 버섯이 전혀 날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. 계속 능선 타고 올라가면 천백, 천이백까지 올라가는데 그까지는 안 가겠습니다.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 쉬었다가 빨리 내려가서 오후에 다음 장소로 한탕 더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조건은 참 좋은데 이상하게 이쪽에는 버섯이 작년에도 오니까 없더라고요. 원래도 혹시나 싶어서 한번 더 와봤는데 모르겠습니다. 굵은 보라살이나 참살 이런 것도 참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원래는 전혀 없습니다. 워낙 가물어서 그랬겠죠. 자, 이제 비가 좀 왔으니까 지금부터 한 열흘 정도 있어야 이쪽도 뭐 기온도 좀 내려가고 그래야 뭐 어떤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십 분간 쉬었다가 철수할게요. 자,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오후 두 탕 산행을 출발했습니다. 자, 올라가면서 이런 곳에 송이도 나는 장소인데 송이하고 뭐 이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잡버섯도 하나 없잖아요. 송이가 능이가 날 때는 올라가면서 사리버섯하고 꾀꼬리버섯하고 이런 잡버섯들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습니다. 자, 저 한 육백오십 미터쯤에 올라가면 능이 나는 장소가 있는데 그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이고, 두 탕 빡셉니다. 자, 이제 사백오십 미터 능선에 도착했습니다. 이곳이 능이가 나는 장소인데 아직 이제 올라왔거든요. 물 좀 마시고 오 분간 쉬었다가 한번 수색해 볼게요. 아직 능이 향 같은 게 이런 것은 안 납니다.
비가 어제하고 좀 오기는 왔, 왔는 것 같습니다. 이 노면이, 지면이 좀 젖어 있긴 젖어 있네요. 오늘 만약에 빠르면 한 다음 주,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더 지나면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한 오 분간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한번 수색해 볼게요. 능이가 나면 이런 능선을 올라오면 능이에 은은한 이 버섯 향이 나거든요. 그런 향이 전혀 안 납니다. 아직은 빠른 것 같습니다. 낮은 데는 아직 빠릅니다. 밤 온도가 그래도 이십 도 밑으로 내려가야 시작할 것 같네요. 아직은 뭐 밤 온도도 한 이십오 도 이러니까 아직까지는 빠릅니다. 그리고 잡버섯 있잖아요. 사리버섯이나 이런 것도 전혀 안 보이잖아요. 그런 게 있어야 능이도 있거든요. 조금 더 살펴보고 없으면 철수할게요. 자, 이제 겨울 물소리가 들리거든요. 물소리가 들리, 약하게 들리면 백 미터, 좀 세게 들리면 오십 미터입니다. 겨울 건너면 저 도로가에 차가 있으니까 오늘 아침부터 시작해서 지금 저녁 다섯 시, 한 오전 오후 한 여덟, 아홉 시간 산행이 끝난 것 같습니다. 낮은 데는 아예 아직 시작할 김이 없고, 고산지대 첫 번째 가는 데는 포인트를 잘못 선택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내일 아침에 공네 시에 또 다른 고산지대로 출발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일찍 가서 빨리 목욕하고 푹 쉬는 게 최고입니다. 온몸이 땅굴입니다. 찬물에 한번 들어가는 게 소원입니다. 그래도 비는 제법 온 것 같습니다. 비는 제법 왔는데 이제 기온이 한낮의 기온이 한 이십칠, 팔 도, 밤의 기온이 십오 도에서 십칠 도 정도까지만 내려오면 버섯 시즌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전 오후 여덟 시간 산행이 마무리됐습니다. 대충 정리하고 철수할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오늘 고산지대 천백 미터 산하고 그 다음에 한 오륙백 정도 되는 산, 오백 정도 됩니다. 그 두 탕을, 오전 오후 두 탕을 갔다 왔습니다. 이천 미터 산 한 탕보다 천 미터, 천오백, 그 오백 미터 두 탕 뛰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. 체력 소모도 훨씬 크고요. 오늘 산행에서 한 삼 킬로미터 빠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야, 진짜 땀이 비 오듯 하고 진짜 빡셉니다.
버섯 산행은 진짜 빡세게, 뭐 도라지 산행이 물론 더 위험하고 빡세지만 버섯 산행도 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능이 산행은 진짜 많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, 송이는 그렇지 않은데 능이는 계속 고산지대 쪽으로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 빡셉니다. 첫 번째 가는 산행지가 천삼백까지 올라가는 능선들인데 황구가 천삼백까지는 안 올라가 봤는데 능선이 계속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야 되는데 완만해져 버립니다. 그러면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하여튼 뭐 내년부터는 그쪽은 안 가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산행 한 오백 미터, 오륙백 정도 요런 요쪽에는 능이를 황구가 한, 한 배낭씩 따는 곳인데 하여튼 이쪽도 벌써 두 번 갔는데도 전혀 없습니다. 하여튼 진짜 빡셉니다. 진짜 산은 지옥이고 마을은 천국입니다. 산속에서 돈이 아무리 많아도 들어줄 사람 없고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음료수 사줄 사람 없습니다. 오로지 내려와서 마을까지 도착해야 차 있는 데까지 와야만이 보급을 할 수 있고 씻을 수 있고 또 시원한 것도 먹을 수 있고 좀 쉴 수도 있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산이 진짜 빡센 겁니다. 그래서 산은 지옥이고 마을은 천국입니다. 자, 일단은 오늘 일찍 자고 푹 쉬어서 체력 좀 회복했다가 내일 공 네 시에 다시 고산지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비가 내일 낮부터 오지 싶은데 일단은 비 오는 거 상황 보고 산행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내일은 두 탕 안 가고 한 탕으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두 탕 산행이 진짜 빡세고 힘듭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